안녕하세요. 신명나는 건강상식입니다. 선명한 주황색과 달콤한 맛을 지닌 당근은 식사에 맛있게 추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영양이 풍부하기도 합니다. 필수 영양소가 가득한 당근은 다양한 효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다른 식품과 마찬가지로 잠재적인 부작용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당근의 효능과 부작용을 살펴보고 이 다재다능한 채소에 대한 포괄적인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의 효능. 일. 비타민 에이 풍부. 당근은 건강한 시력 유지, 적절한 성장과 발달 촉진, 강력한 면역 체계 지원에 필수적인 비타민 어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이. 항산화력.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을 비롯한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활성산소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제는 심장질환 및 특정 유형의 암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삼. 건강한 피부를 촉진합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 함량이 높으면 피부에 자연스러운 윤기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태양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노화 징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 소화기 건강을 지원합니다. 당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건강한 소화 시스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섬유질은 대변의 부피를 늘려 규칙적인 배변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오. 면역력을 높입니다. 당근에 함유된 항산화제와 비타민 씨는 면역체계를 강화하여 일반적인 질병과 감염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육. 눈 건강. 당근은 시력 개선 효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어로 전환되어 시력 개선에 필수적이며 노화와 관련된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칠. 체중관리. 당근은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풍부하여 체중관리에 탁월한 선택입니다. 섬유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여 과식 충동을 줄여줍니다. 당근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으니 다음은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알레르기. 일부 사람은 당근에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켜 가려움, 부기, 두드러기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른 식품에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당근을 식단에 추가하기 전에 의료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이. 카로틴혈증. 당근을 다량 섭취하면 카로틴혈증이라는 무해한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카로틴혈증은 과도한 베타카로틴 섭취로 인해 피부가 노랗거나 주황색으로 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상태는 가역적이며 당근 섭취를 줄이면 사라집니다. 삼. 소화 문제. 당근은 일반적으로 내약성이 좋지만 일부 사람들은 복부 팽만감이나 가스와 같은 소화 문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생당근을 다량 섭취할 때 발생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당근을 익히거나 쪄서 섭취하면 이러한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 높은 당분 함량. 당근에는 천연 당분이 함유되어 있어 당뇨병 환자나 저당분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당근 섭취량을 모니터링하고 균형 잡힌 식사 계획에 당근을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당근 활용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다양성이 핵심입니다. 식단에 다양한 색상의 채소를 포함시켜 필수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세요. 당근은 생으로 먹거나 찌거나 구워 먹거나 수프, 스튜, 샐러드에 첨가하여 드실 수 있습니다. 이. 섭취량 조절. 당근은 영양가가 높지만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당뇨병과 같은 특정 식이 질환이 있거나 칼로리 섭취를 주의하고 있다면 당근 섭취량에 유의하세요. 삼. 익힌 당근과 생당근. 생당근을 섭취할 때 소화 문제가 발생하면 익히거나 쪄서 섭취하세요. 이렇게 하면 당근의 영양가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소화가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사. 균형 잡힌 식단. 당근은 균형 잡힌 식단의 한 구성 요소일 뿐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저지방 단백질, 통곡물, 건강한 지방과 같은 다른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균형 잡힌 식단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당근은 다양한 효능을 제공하는 다재다능하고 영양가 높은 채소입니다. 건강한 피부와 면역력 증진부터 소화기 건강과 눈 건강 지원까지 당근은 모든 식단에 추가할 수 있는 귀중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알레르기나 카로틴 혈증과 같은 잠재적인 부작용에 유의하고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근을 균형 잡힌 식단에 포함시키고 식사량을 조절하면 당근의 다양한 효능을 누리면서 잠재적인 위험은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를 위해 상큼한 오렌지 컬러의 당근을 식탁에 추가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